네, 안녕하세요. 설비 전문업체 싹뚜루 맥가이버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현장 긴급하게 왔는데요. 엘리베이터 두 칸이죠. 물이 엄청 찼어요. 몇 층까지 가는 거 한번 봐요. 예. 1층, 2층, 3층, 4층, 4층. 어때? 잘 나와요? 아니, 잘 나와요? 예. 예, 다행이네. 예. 안 구겨지면 돼요. 됐어요. 아이고. 아, 잘 올라가네. 예. 네, 다행이에요. 아이고, 고마워요. 아, 잘 올라갑니다. 잘 올라가고 있어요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자, 물이 잘 내려오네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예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이거 언제까지 파야 될까, 이거? 어? 아, 이거 물이 이거. 아유, 큰일 났네요. 전화해야 되는데, 엘리베이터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이잖아요, 이거. 아이고, 이거 또, 아이고, 손해봤나, 손해봤어, 또. 또 얘기해야 되는 거야. 아, 설비 전문업체 싹뚜루 맥가이버입니다. 아이고. 이것도 물새네죠. 응? 아, 이 물이 일로 갔나, 그럼? 응? 이 아저씨들, 이 물이 일로 간 거 얘기 안 해줬지. 줄로 가서. 아휴. 예, 서울 경기도 긴급 출동합니다. 예, 하수구 막힘, 예, 지하실에 물퍼기, 예, 오수관 막힘, 예, 고압세척 전문업체입니다. 준설차도 있습니다. 예. 서울 경기도 긴급 출동합니다. 예, 아이고, 잘 내려가네. 아이고.
아이고, 세상에, 저, 예, 어디요? 아, 또 어디야, 또. 네, 사장님. 네. 예, 저 부평역 왔어요, 부평역. 말씀하세요. 예. 아이고, 죄송해요. 제가 회장님한테 전화 드렸는데, 예, 어떻게 편안하시죠? 예. 엘리베이터 물 찼대요. 그래서 긴급하게 출동했는데 한 칸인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두 칸이네요. 그래서 그 사무실 아가씨한테 얘기해야 되겠어요. 가격이 틀리다고. 예. 아, 이런 거야 혼자 오죠, 뭐. 연결 뭐 손으로 하는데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뭐. 사장님, 제가 머리는 딸려도 또 손은 안 딸려요. 손하고 발은. 예. 아니, 모르겠어요. 근데 역시 원진 하수구 형님밖에 없네요. <laughs> 추석 쉬고 전화 처음 받습니다. 사장님. 이제, 아니, 저 16일 날 제주도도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제주도요. 예, 16, 17. 예, 예. 제 사모님이 제주도 간대요. 그건 어떻게 알았어요? 그건 어떻게 알았어요? 예, 맞아요. 야, 역시 사장님. 제주도 아니우다게. 무사마시. 예, 경상도 아니고게. 그렇죠, 당연하죠, 사장님. 그 욕심이 한을 불렀어요. 욕심이 제가 사기 맞았어요, 그때. 예. 사장님, 올 연말에도 <clears throat> 원진 하수구가 겨울에 대목 보시길 기원 드립니다. 사장님, 그리고 제가 부탁 한 가지 할게요. 저 11월 달에 저희 준설차 나와요. 혹시 또 <laughs> 집수정이나 맨홀이나 막힌 거 있으면 또 사장님 사랑합니다. 충성! 네.
야, 역시 원진 하수가 틀리네요. 안부 전화도 주고 참 나는 배운 사람이 원진 하수구가 저 삼성전자에 댕겼어요. 삼성전자에 댕기는데 거기서 저 졸업을 하고요. 이제 설비업을 뛰어들어서 설비업에서도 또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서울 경기도에서요. 예, 그럼 나중에 또 다음에 또 YouTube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싹뚜러맥가이버 화이팅!